그럼 이런 여러 변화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그 의학적인 방법으로 호르몬 요법, 에이치알티라고 하죠. 이게 많이 언급되던데요.
네, 맞습니다. 폐경 호르몬 요법이요.
이게 효과는 좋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그 유방암 위험성 때문에 좀 망설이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 우려가 상당히 크시다는 걸 잘 압니다. 그런데 이제 연구 자료들을 보면 어, 복용하고 나서 한 칠 년 정도 지나야 위험이 아주 약간 정말 미미하게 증가하는데요. 그마저도 사실 흡연이 폐암 위험 높이는 거에 비하면 훨씬 낮은 수준이라고 하거든요.
아, 생각보다 그렇게 위험도가 높지는 않군요.
네, 그리고 최근에는 유방암 위험을 거의 높이지 않는 그런 약도 개발이 됐고요. 다만 이제 초기에는 보험 적용이 안 되는 소위 비급여라서 비용 부담이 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음, 비용 문제가 있군요.
네. 하지만 중요한 건 뭐 증상이 아주 심하지 않더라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뼈 건강이라든지 심혈관 건강 같은 걸 위해서라도 전문가와 잘 상담해 보시고 어, 한번 고려해 볼 가치는 충분히 있다는 점입니다.